어. 안녕하세요. 오늘 친구들이랑 배스 낚시하러 가고 있습니다. 와, 오늘 날씨 되게 좋은데 미세먼지는 오늘 한 중간이라고 했는데 와, 지금 친구들 만나러 가고 있어요.
나도 몰라.
왜 몰라?
나도 몰라. 그냥 우회전하면 된다고.
아, 그래?
어, 돈 많이 줘. 아씨, 오늘 차 왜 이렇게 많아?
우리 어디로 가?
송전, 어, 통화.
통합.
송황이 당, 당진?
어.
지금 친구들 만나서 이제 낚시 갑니다.
가교리.
가결, 맞아, 맞아. 오늘 만 원 챙겨왔지?
응.
입금하면 안 되나?
낚시를
저 씨발 다마이기가 이상한가 저거?
나
나 출근할 때 가끔 이러거든?
이러.
아, 진짜 거슬리게 하네.
지금 도착했습니다. 벌써 벌써 잡았어요.
네.
오,
제설 다니다가 퇴직해서 여기 바로 편의점 하고 있거든.
오.
누구야?
이거?
응, 영상?
유튜브에 올라가는 거야.
아, 그래?
<laughs> 당진이라서 진짜 조용하네.
여기 이렇게.
잡았어? 더블 히트?
잡았어, 잡았어.
응, 더블 히트?
오케이, 잡았어, 잡았어.
바로 더블 히트 가버리지.
처음으로 잡았습니다.
어? 김규현이랑은 더블 히트 가야지.
그러지.
왜 이렇게 안 빠지냐.
내 고기를 빼주고 있어.
아, 이 새끼야. 아, 찍어. 누가, 누가.
찍고 있어.
다, 다 찍어. 사진 한 번씩 찍어.
오, 세 마리를 한 번에 잡았어.
아, 사진 한번 찍어줘라.
오, 잡았습니다.
아이, 줄, 줄이 있네.
너무 좋겠어.
바로 믿어요, 나는. 폴링, 폴링. 챔질도 못했어.
바로 앞에 존나 많네.
조금만.
아, 지금 또 잡았는데 아까보다 커요. 여기 잘 나와요. 배스낚시 처음 와서. 아, 낚시하고 이제 집에 가려고 합니다. 오늘 한 다섯 마리 잡았어요. 다음에 또 낚시 오면, 낚시 오면 또 찍을게요. 안녕.